아, 더워. 뭐지? 왜 여기만 이렇게 시원하지?
어서 오세요.
지금 영업하시나요? 처음부터 이렇게까지 덥지는 않았어요. 아, 정확히 오뚜기가 사라지고 난 후부터 더웠던 것 같아요. 아, 오뚜기가 뭐냐고요? 오뚜기는 우리 동네에서 제일 오래되고 큰 나무예요. 아니, 나무였어요. 재작년 여름도, 지난해 여름도 오뚜기가 만들어주는 그 큰 그늘에서 쉬고 있으면 여름이 무섭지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은 여름이 너무 더워서 무서워요.
음, 오이 좋아해요?
어, 네, 좋아해요.
오케이. 그럼 오이 팍팍 넣어줄게요. 이 오이가 여름에 먹으면 아삭하니 시원해서 또 별미거든요. 오이, 파프리카, 양파, 토마토, 그리고 마늘을 적당히 썰어 놓고 올리브유, 레몬즙, 소금으로 맛을 더하면 새콤 시원한 가스파초가 완성된다.
우와, 이게 뭐예요?
가스파초라는 냉스프예요. 더워하는 것 같길래 먹고 열 좀 식히라고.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진짜 맛있어요.
그래요?
네.
다행이다. 아, 아까 우뚝이가 왜 사라졌다고 하셨죠?
음. <clears throat> 음, 정육점이 생긴다고 했어요.
음, 그러니까 나무를 베어버린 자리에 정육점이 들어왔다는 거죠? 음, 많이 속상했겠어요. 이름까지 붙여줄 정도로 아끼는 나무였을 텐데. 잠깐만 기다려줄래요? 채식하면 까다로운 레시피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런 간단한 재료들로도 해먹을 수 있는데 말이죠. 카레는 양파의 단맛이 중요하다. 적당히 간을 맞추고 토마토로 새콤함을 더해준다. 오래 끓여 재료 각각의 고유의 맛을 녹여내주면 다채로운 식감의 채소 카레가 완성된다.
채소의 단맛이 카레랑 진짜 잘 어울려요.
입맛에 맞아서 다행이네요.
아까는 화가 나서 더웠는데 이제는 많이 시원해진 것 같아요.
무화과예요. 들고 가요.
오늘 정말 맛있었어요. 감사합니다.
아 참, 나무 이름만 듣고 손님분 성함은 안 여쭤봤네요. 성함이...
지구예요.
일주일에 한 번 채식을 하면 일 년에 열다섯 그루의 나무를 심는 효과를 가져온다고 한다. 지난 여름 이후로 나는 꾸준히 일상에서 채식을 지향했고, 보다시피 훨씬 시원해졌다.